제가 오늘 리뷰하는 노트북은 LG의 2024년형 그램 16입니다. 네, 그램 프로 아니고 그냥 그램 16이에요. 2021년형 그램부터 사용한 바디를 재탕한 모델이고, LG가 이걸 먼저 판매를 시작해놓고 바로 며칠 후에 바디 디자인을 리뉴얼한 그램 프로 16이란 신제품을 발매해버렸죠. 심지어 사전 예약 혜택 같은 걸 다 계산해보면 딱히 그램 16이랑 그램 프로 16 내장 그래픽 모델의 가격 차이가 별로 나지 않아서 그램 16을 산 사람은 그저 호구 맞았다는 여론이 지배적이었고, 일단 그램 16을 구매했던 사람들은 다수가 반품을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반품하는 대신 그냥 그대로 노트북을 개봉해버렸는데 그 이유는 몇 가지 있습니다. 먼저 갤럭시 북 4 프로 메테오레이크 모델에서 생긴 몇 가지 문제들이 정말 메테오레이크 CPU에 생긴 문제인지 하루빨리 확인해보고 싶었고, 제가 그램 프로 16 외장 그래픽 모델도 사실 구매를 했기 때문에 그게 배송 오면 어떤 점들이 업그레이드 됐는지 비교해서 확인해보고 싶기도 했고, 마지막으로 아마 이 모델은 앞으로 큰 폭으로 할인을 자주 할 가능성이 높은데 그때마다 내가 구매를 말려야 할지 말지 확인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러면 결론을 말하자면 솔직히 폼 팩터 재탕이니 이런 걸 떠나서 생각하면 저는 그램 16은 1.2kg의 가벼운 무게를 가지면서 나쁘지 않은 완성도를 가진 여전히 꽤 매력적인 노트북이라고 생각하고, 울트라 5 16기가 램 모델 기준으로 100만원대 초반까지 할인이 들어갈 경우에는 구매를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애초에 폼 팩터를 재탕했다곤 하지만 저는 2021년형 이후의 그램의 바디는 꽤 좋은 바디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intel 메테오레이크 H의 전성비가 좋지 않아서 성능 면에서 기대를 하셨던 분이라면 실망스러울 것 같아요. 일단 디자인이랑 바디의 재질 등은 사실 특별히 얘기를 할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최근 3년 내에 출시된 신작 그램을 한 번이라도 만져보신 분이 있다면 그것과 동일하니까요. 1.2kg 이하의 가벼운 무게, 마그네슘 재질로 금속 느낌은 거의 안 나지만 생각보다 단단하고 휘어짐이 심하지 않은 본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힌지의 흔들림은 어느 정도 있긴 하지만 심하진 않고요. 그램 특유의 흰색 도색은 여전히 단단한 표면에 긁힐 경우 흰색 도료가 잘 묻어나옵니다. 그램이 다른 노트북들보다 오래 사용했을 때 모서리 색이 까지는 경우가 많은 이유죠. 내부 구조는 그램 프로까지 배송이 오면 그때 두 개를 동시에 까서 비교해 보겠습니다. 포트 구성은 항상 그랬지만 든든합니다. 두 개의 썬더볼트 4 포트와 HDMI, 두 개의 USB-A와 micro SD 포트는 2024년 기준으로는 울트라북에서 굉장히 많은 편이죠. 키보드는 역시 몇 년간 동일한 키보드를 사용하고 있고, 키 트래블은 상당히 깊지만 쫀득하다기보다는 텅 빈 느낌의 타원감을 가지고 있어서 저는 썩 좋아하지 않는 키보드입니다. 이 키보드도 그램 프로에서 리뉴얼됐다고 하니까 기대해 봐야겠습니다.
터치패드는 크기가 막 크거나 하진 않지만 재질, 반응성, 물리적인 클릭 모두 윈도우 노트북 중에서는 상급입니다. palm rejection의 경우 100% 잘 되진 않지만 갤럭시북 프로에 비하면 훨씬 palm rejection 생기는 빈도가 적으며 애초에 크기가 별로 크지 않아서 타이핑 중 간섭되는 경우가 훨씬 적죠. 디스플레이는 16인치 16:10 비율 WQXGA 해상도의 IPS 디스플레이 사용하고 있으며 non-glare 코팅이 되어 있습니다. 갤럭시북 4 프로에 적용된 anti-glare 코팅에 비하면 얼굴의 형태가 완전히 비치지 않는 장점이 있긴 하지만 실제로 빛이 반사되는 정도는 그램이 더 심합니다. 그리고 2024년 기준으로는 QHD급 60Hz 주사율 디스플레이는 좋은 디스플레이라고 평가하긴 어렵죠. 측정치상 DCI-P3 색역을 100% 만족하며 최대 밝기는 400니트에 가까운 건 나쁘지 않습니다만 색 정확도는 평균 델타 E 값이 2를 넘어서 썩 만족스러운 결과는 아니었습니다. 스피커는 두 개의 스테레오 구성이고 스마트 앰프로 최대 5W까지 출력 올릴 수 있다고 하지만 실제 스피커 성능은 최악까지는 아니더라도 썩 좋지 않습니다. 돌비 앱에서 동적 모드로 바꾸면 출력이 나아지긴 하지만 그래도 갤럭시북 프로 16과 비교하면 크게 떨어집니다.
愛してスカイの秘密暴くよ One two ラタタタタ退屈なスパイラルに近づいて I'm not there 流星をまたった向かい商談逆転を Yes step fast 顔にクラウドに乗せて愛してスカイを一つ笑うよ Just like 風飛んで錆びついて What the fuck のどの I'm not there バイバイ最低の海泳いで。
그럼 성능 쪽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intel 코어 울트라 5 125H, intel 4 7나노 공정으로 만들어진 4개의 P코어와 8개의 E코어, 2개의 LPE코어를 구성을 하고 있는 CPU이며 내장 그래픽은 7코어 아크 그래픽을 사용해서 155H의 8코어보다 1개 적습니다. 벤치마크는 특별한 언급이 없는 경우 LG 스마트 어시스턴트 고성능 모드 25도의 실내에서 진행했습니다. 시네벤치 R23에서 고성능 모드로 부하를 줬을 때 전력은 최대 43W를 잠깐 찍고 떨어져서 25에서 28W 사이를 왔다갔다 하면서 유지합니다. 그때 CPU 온도는 90도대 초중반으로 상당히 높게 유지됩니다만 내장 그래픽 그램 치고는 꽤 높은 전력을 유지합니다. 하지만 이만큼의 전력을 유지하면서도 점수는 싱글 1608점, 멀티 8501점으로 i5 1340p와 비교해서 점수의 상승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성능 모드를 권장 모드로 바꿀 경우 전력은 21에서 25W 사이로 유지하게 되는데 사실 이 정도만 해도 초경량 울트라북 치고는 나쁜 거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이때 시네벤치 점수는 싱글 1533점, 멀티 7281점으로 상당히 낮습니다. P코어가 두 개 더 적은 i7 1355U와 비교해도 점수가 더 낮죠. 갤럭시북 4 프로 14인치 125H 모델이 바이오스 업데이트 이후 multicore 점수가 만점 정도까지 올라갔다는 얘기가 있던데 125H의 CPU 성능을 제대로 사용하려면 30W 이상은 줘야 한다는 소리겠죠. 저전력, 초경량 노트북에 어울리는 CPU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시네벤치 2024에서는 싱글 코어 94점, multicore 445점으로 갤럭시북 4 프로 16의 155H에 비하면 점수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긱벤치 6에서는 그래도 multicore 점수가 만점 이상으로 i5 1340P보다 더 높긴 했으며 PC마크 10 점수에서도 총점 6000점 이상으로 전 세대보다 더 높아진 모습이었습니다. 프리미어 프로에서는 항상 테스트에 사용하는 소니 카메라 4K로 촬영하고 나름 빡센 색보정을 시행한 4K 시퀀스를 4K 유튜브 preset을 인코딩했을 때 7분 12초가 걸려서 내장 그래픽 강화 덕분인지 전 세대보다는 확실히 더 나아지긴 했습니다. 다만 퓨젯 벤치마크 4 프리미어 프로에서는 총점 2110점으로 155H를 사용한 갤럭시북 4 프로보다 점수는 훨씬 더 낮았습니다. 3D마크 타임스파이 점수에서는 고성능 모드 기준으로 그래픽 점수가 2954점으로 점수만 보면 AMD의 780M과 비교해서 떨어지지 않는 점수였으며 권장 모드에서는 그래픽 점수가 2511점으로 떨어졌습니다만 여전히 점수는 상당히 높은 편이었죠. 하지만 실제 게임 성능은 어떨까요? WQXGA와 FHD 양측 해상도에서 테스트했습니다. 뭐 155H가 달린 갤럭시북 4 프로의 결과에서 쉽게 예측 가능하겠습니다만 3D마크 타임스파이 점수가 비슷했던 780M의 게임 성능에는 당연히 크게 미치지 못하며 갤럭시북 4의 155H 성능보다는 당연히 떨어집니다. 하지만 제 예상과는 다르게 게임이 플레이 불가능할 정도로 프레임이 떨어지는 게임은 일단 제가 테스트한 게임들 중에서는 없었으며 어쨌건 작년까지의 intel 아이리스 Xe 그래픽보다는 더 성능이 좋았기 때문에 전 이 성능에 대해서 큰 불만은 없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드라이버 업데이트 대응 등으로 아마 조금씩 더 나아질 거라고 생각하고 애초에 이 내장 그래픽 그램 모델은 구매하는 사람들도 게임 성능을 기대하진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게임을 플레이할 경우 CPU에 가해지는 내부 온도는 상당히 높은 편이었습니다. 게임 중에 CPU 패키지 전력은 26에서 27W 사이로 생각보다 높은 전력을 유지하였으나 그때 CPU 온도는 90도대로 매우 높았습니다. 갤럭시북 4 프로 16의 경우 28W 전력 레벨에서 CPU 패키지 온도가 70도대 초중반이었던 것과 비교하면 온도가 많이 높죠. 하지만 CPU 온도에 비해서 생각보다 표면 온도는 높지 않았는데 뜨거운 부분의 온도가 40대 초반 정도여서 부하 중에서도 아주 불편한 온도는 아니었으며 터치패드 위에 소음기 올려두고 측정한 소음 레벨은 40대 중반 데시벨 정도가 나와서 시끄럽다고 하긴 어려웠습니다. 그럼 성능을 정리하자면 intel 울트라 5 125H는 약 30W 이상의 전력을 줘야 제 성능이 나는 CPU를 생각되며 구형 폼 팩터의 LG 그램 16에서는 아무리 노력해도 28W 이상의 전력을 주지 못하기 때문에 구형 CPU에 비해서 성능 향상이 거의 없었습니다. 그리고 GPU 성능은 아이리스 Xe 그래픽에 비해서는 확실한 향상이 있긴 했지만 그 성능을 유지하기 위해서인지 CPU의 전력과 내부 온도는 상당히 높게 유지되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메테오레이크 H 프로세서가 기대한 만큼 전성비가 좋지 않았다는 거죠. 배터리 용량은 80Wh였고 최적화 모드 화면 밝기 100%로 FHD 유튜브 라이브 아카이브를 연속 재생했을 때 배터리는 8시간 30분 정도가 가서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배터리 타임이 길지 않았습니다. 메테오레이크가 이런 상황에서 배터리 효율이 아주 좋을 것으로 생각했는데 몇 번을 테스트해봐도 8시간 반 내외로 확인되었습니다. 그럼 결론입니다. 그램 16 자체는 나쁘지 않은 노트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램 특유의 가벼움과 흰색 색상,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은 완성도와 충분한 포트 등은 분명한 장점입니다. 하지만 이건 2021년도부터 사용해왔던 바디의 재탕이고 세대가 갈수록 점점 늘어나기만 하는 intel CPU의 전력 요구량 때문에 이제 이 바디로는 쿨링 시스템이 한계가 온 것 같습니다. LG도 아마 그런 이유 때문에 새로운 바디를 도입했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램 프로라는 신제품이 나온 시점에서 이 그램 16은 그저 구형 바디를 재고 처리하기 위한 수단으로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램의 라인업을 잘 모르고 이 노트북을 산 사람들은 그냥 큰 불만 없이 쓸지도 모르겠지만 아주 큰 폭의 할인 들어가지 않는 이상은 이건 구매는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에 뵐게요.